안녕하세요. 영화 사운드를 알려주는 남자 영싸파 인사드립니다. 오늘 한번 찌끄려볼 주제는 어느 분께서 저에게 질문 하나를 주셨어요. 예전부터 정말 궁금했던 건데요. 영화에서 적정 사운드 데시벨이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목소리는 얼마, 주변음은 얼마, 음악은 얼마, 이런 게 궁금합니다. 뭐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여기에 대한 뚜렷한 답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적정 레벨이라는 것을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느냐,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reference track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reference track이 뭐 별거 아니에요. 내가 자주 보던 영화나 미디어물의 볼륨대로 이렇게 쭉 끌어당기고 내리고 하는 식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쉽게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먼저 사용을 하시는 DAW에서 녹음을 받아야 됩니다. 녹음을 DAW로 받아야 되는 이유는 DAW 상에서 듣는 것과 이런 뭐 윈도우 배경 화면이나 맥 OS 배경 화면에서 그냥 듣는 거와 청감상의 볼륨감이 다릅니다. 그래서 녹음을 떠야 돼요. 먼저 요즘에 제가 자주 보고 있는 프로그램에 reference로 잡고 한번 녹음을 때려 볼게요.
국민들한테 인기도 많고 막 잘생기고 했지만 얘가 그 안에 깔려있는 약간 프라이드 같은 게 있었어.
자, 요렇게 이제 대사 부분, 요렇게 말만 나오는 구간이 이제 대사를 잡는 구간이 될 거고, 이런 예능 프로그램이 참 좋은 게 BGM이랑 이 대사를 치는 구간에 이 레벨 조정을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굉장히 발라먹을 게 많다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게 사네.
자, 요렇게 BGM이랑 대사가 겹치는 구간, 그리고 이제 BGM만 나오는 구간을 한번 따볼게요. 자, 이렇게 BGM만 나오는 구간, 이렇게 또 reference로 잡을 만한 구간을 딱 땄어요. 자, 여기가 BGM이랑 섞이는 구간, 여기가 대사만 있는 구간. 그래서 볼륨을 한번 들어봅니다. 마스터단에 일단 들어가 있는 애들은 다 빼줄게요. 왜냐면은 이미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믹싱을 다 끝내놓은 거이기 때문에 마스터단에 걸려져 있는 녀석들을 빼줘야 당연히 이 볼륨감을 정확하게 들을 수가 있겠죠. 대사 reference 볼륨 한번 들어볼게요.
잘나고 막 책임감도 강하고 막
요 정도죠. 이제 제가 작업해 놓은 거
Pins Philippine history, economy, and society of the Philippines.
잘나고 막 책임감 안에 깔려있는 약간 잘나고 막 책임감도
약간 좀 작죠? 그러면 얘를 그냥 올려줘요. 올려줘. 요 부분 대사를 한 마이너스 10데시벨까지 끌어올리면 비슷해질 것 같아요.
강하고 막 국민들한테 인기도 많고 막 잘생기고 했지만 얘가 그 안에 깔려있는
It underpins Philippine history, economy, and society.
이제 비슷해졌죠? 그리고 이제 BGM이랑 같이 깔리는 구간, 요걸 reference로 해가지고 들어봅시다.
Diseases.
지식의 밤, 여러분의 사랑의 힘으로 저희가 시즌 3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The country is grappling with challenges to normal agriculture. To overcome these challenges, the Philippines
BGM이 잘 안 들리니까 BGM을 좀 더 올려줘요.
disasters such as unpredictable, the Philippines has chosen to focus.
이제 또 비슷해졌죠? 그리고 이제 BGM만 나오는 구간.
BGM만 나오는 구간이 요 구간이겠다. 여기 요쪽이죠. 그러면은 여기로 한번 넣어보세요. Reference track 먼저 들어볼게요. 이 정도 볼륨. 볼륨 밸런스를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실 별게 없어요. 이게 볼륨 밸런스, 뭐 BGM은 몇 데시벨이어야 되고 대사는 몇 데시벨이어야 되고 뭐 그렇게 정해져 있는 규칙이 없습니다. 그나마 정해져 있다라면은 피크를 치지 않는 선에서 볼륨을 끌어당겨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무엇을 걸어야 돼요? 컴프레서를 걸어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믹싱할 때는 Neutron이라는 거를 썼네요. 컴프레서 두 개를 걸게 되었죠. 컴프레서와 limiter의 기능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다큐멘터리가 돼버려요. 재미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믹싱을 할 때에 아, 볼륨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볼륨 기준은 어느 정도일까를 모르겠다 하실 경우에는 DAW 상에 내가 reference로 잡고 싶은 트랙들을 올린 다음에 이거와 최대한 비슷하게 맞추시는 방법이 가장 정확합니다. 아니면은 뭐 눈으로 보는 방법이 있는데 loudness 값이라고 해가지고 LUFS, LU 그리고 데시벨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어요. 데시벨은 당연히 0데시벨을 넘어가면 안 될 거고요. 0데시벨을 넘어가면 피크점을 치겠죠. 그리고 LU와 LUFS 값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냥 위키피디아를 한번 찾아보세요. 굉장히 깁니다. 그걸 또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는 순간 다큐멘터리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뭐 이제 reference대로 볼륨을 조정을 한 걸 한번 들어보죠.
Of the Philippines. It underpins Philippine history, economy, and society.
자, 이런 식으로 볼륨 믹싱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최종 볼륨을 끌어올려줘야 됩니다. 어떻게? 데시벨을 0데시벨 넘지 않게.
To overcome these challenges, the Philippines has chosen to focus on Korean-style smart agriculture.
자, 이상 이렇게 reference track을 DAW 상에서 같이 들어보면서 볼륨을 맞추면 된다. 뭐 요 말씀을 드리며 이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싸파였습니다.